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다현 양이 출연하는 한일톱텐쇼 다음 주 예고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다현 양이 변화와 함께 현역가왕 이 남자 가수들과의 치열한 대결을 예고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함께 예고편을 살펴보며 어떤 내용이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이번 주는 정말 기대되는 소식이 가득합니다. 김다현 양이 출연하는 한일 톱텐쇼가 다음 주 화요일 밤 9시 50분에 새롭게 새단장하여 방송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현역가왕 이 남자편 가수들과 함께 무대를 꾸미게 될 텐데요. 현역가왕 1여자 가수들과 현역가왕 2 남자 가수들이 대결을 펼치는 만큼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현역가왕으로서의 자존심을 걸고 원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많은 가수들이 각자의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다현 양은 귀여운 막내 이미지를 뒤로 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온다고 해요. 김다현 양의 성숙한 모습은 정말 많은 팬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예고편에서는 김다현 양이 화이트 컬러의 자켓과 미니 스커트를 입고 무대에서 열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전과는 또 다른 매력적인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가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본 에녹님은 역시 김다현 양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다현 양이 음악적 역량과 성숙한 매력에 대한 칭찬은 정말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었죠. 또한 김다현 양은 현역가왕이 남자 가수들의 무대도 즐기며 응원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진해성님의 무대에 대해 너무 좋아요 라고 리액션을 하며 무대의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김다현 양은 그동안 귀여운 모습만 보여줬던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욱 성숙하고 프로다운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예고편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변화가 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전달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한일 톱텐쇼는 그동안 다양한 매력적인 무대와 가수들을 보여주었지만 이번에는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김다현 양이 성숙한 모습으로 등장하게 되면서 기존의 이미지와는 다른 색깔을 보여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무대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의 대결도 큰 관심을 끌 것입니다.
현역 가왕의 자존심을 걸고 벌어지는 이번 대결에서 누가 승리할지, 또 어떤 무대들이 펼쳐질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 외에도 한일 톱텐쇼에서는 매주 다른 아티스트들이 출연하여 음악적 역량을 뽐내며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무대가 펼쳐지게 됩니다. 한일 양국의 가수들이 함께 무대에서 경쟁하는 모습은 정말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현역가왕 시즌2에서는 더욱 많은 가수들이 참여하여 그들의 기량을 발휘하게 될 것이며 팬들에게 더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김다현 양이 출연하는 한일 톱텐쇼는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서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김다현 양처럼 자신만의 매력을 지닌 아티스트가 변화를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팬들에게 더욱 흥미로운 요소가 될 것입니다. 김다현 양의 팬들은 이번 방송에서 그녀의 변화를 기대하며 그녀가 어떻게 무대에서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김다현 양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지켜보는 것은 정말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녀가 어떻게 성숙한 여성 아티스트로서의 매력을 발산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김다현 양은 계속해서 음악적 역량을 펼쳐나갈 것이고 그 과정에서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김다현 양의 한일 톱텐쇼 출연은 그 자체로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녀가 어떻게 변화를 이끌어낼지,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어떻게 팬들과 소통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김다현 양의 성장과 변화를 함께 지켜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또한 현역가왕2에서는 김다현 양을 비롯한 많은 가수들이 무대에서 자신들의 기량을 뽐내며 치열한 경쟁을 펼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더욱 다양한 매력적인 무대들이 기대되며 팬들은 매주 화요일 밤 9시 50분에 본방사수를 해야 할 이유가 생겼습니다. 김다현 양을 비롯한 많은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기대하며 앞으로 펼쳐질 한일 톱텐쇼에 대한 관심이 더욱 뜨거워질 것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한국과 일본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많은 기대감을 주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김다현 양이 출연하여 그동안 보여준 귀여운 이미지와는 또 다른 성숙한 매력을 발산할 예정이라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은 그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밝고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그녀는 그동안 쌓아온 귀여운 이미지에서 벗어나 새로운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예고되면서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현역가왕2의 치열한 대결도 펼쳐질 예정으로 음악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무대에 올라 그들만의 음악적 매력을 마음껏 발산할 예정이며 한일 양국의 가수들이 함께 무대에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 무대에서 펼치는 멋진 공연은 그 자체로도 큰 기대를 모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일 양국의 가수들이 상호작용을 하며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 팬들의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김다현 양이 이번 방송에서 보여줄 성숙한 음악적 모습은 그녀의 팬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동안 팬들은 김다현 양의 귀여운 이미지에 많은 사랑을 보내왔지만 이번 출연을 통해 그녀의 새로운 모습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김다현 양의 변화는 그동안 그녀가 음악적 성숙함을 어떻게 이루어왔는지, 그 과정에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녀의 변화가 팬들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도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김다현 양의 변화를 통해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성숙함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녀의 팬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그동안 지켜봐온 그녀의 변화가 어떤 결과를 낳을지 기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김다현 양이 음악적으로 한층 더 발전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그녀가 이번 방송에서 어떤 무대를 펼칠지, 그녀의 음악적 성취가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단순히 음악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아티스트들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김다현 양이 이번 방송을 통해 보여줄 음악적 성숙함과 성장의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김다현 양은 더욱 성숙하고 매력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며 팬들은 그녀의 변화와 성장을 응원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다현 양과 함께할 이번 방송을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함께 응원하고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본방사수 잊지 마시고 김다현 양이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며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